예, 김용교수의 기도터순례. 오늘은 굉장히 특별한 곳에 나왔습니다. 바로 김용 기자의 기도터순례, 그 예전에 나왔던 책자인데요. 이 책자에 소개했던 바로 이 사신성황당입니다. 아직 사신성황당이 어, 명맥을 유지하고 있고 지금 새로 재개관을 해서 기도객들에게 어, 사신성황당을 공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음껏 기도를 드릴 수가 있는데요. 여러 제자분들이 어, 이곳이 있는지를 잘 모릅니다. 그래서 그 사신성황당에 관해서 어, 당주님을 모시고 어, 이모저모를 살펴볼 건데요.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 어, 일제시대 때 일본인들이 어, 한양의 사선황에 대해서 조사를 한 적이 있습니다. 바로 그 한양에는 사선황이 존재를 하고 있었는데요. 동남, 서, 북 이렇게 네 군데에 선황이 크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동쪽에는 에, 자지선황이 있었고요. 어, 이름이 굉장히 특이합니다. 어, 붉을 자자를 써가지고 어, 자지선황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어, 오해를 하시지 않기 바랍니다. 그리고 어, 남대문 쪽, 그러니까 남쪽에는 어, 우수제 선황이 있었습니다. 지금 현재 동자동, 후암동에서 동자동으로 이렇게 넘어가는 길목에 있던 어, 그런 선황당인데요. 지금은 흔적 없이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서쪽에는 무악재고개 사신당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북쪽에는 동락정 선황이 있었습니다. 동락정 선황은 자암은 바깥에 있었죠. 어, 근데 그것도 지금 흔적 없이 사라졌습니다. 그런데 딱 한 군데, 네 곳 중에 사신당이, 사신성황당이 남아 있습니다. 지금 현재도. 아, 그 사신성황당은 원래 무악재고개에 있다가 도로 확장으로 인하여서 아, 사신성황당이 헐리게 됩니다. 그래서 맞은편에 말바위 쪽으로 옮겼다가 다시 불광동에 불광사라는 절 옆으로 갔다가 그 다음에 다시 진관동으로 이사를 하게 됩니다. 또 진관동이 또 아파트 그 재건축 그 열풍이 불면서 다시 고양시로 이사를 오게 됩니다. 그러는데 십몇 년 만에 다시 사신성황당이 어, 기독객들을 위해서 자리를 마련을 해서 지금 현재는 기도객들을 맞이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사신성황당을 제가 찾아왔습니다. 그 사신성황당을 어, 찾아오려고 해서 몰라서 못 찾아오는 제자분들이 많기 때문에 사신성황당 당주를 모시고 사신성황당의 이모저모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오랜만입니다.
네, 오랜만입니다.
예, 카메라를 한번 봐주시고요.
네.
예, 이거 일반 그 제자들이나 기도객들은 잘 모르는 부분이거든요, 사신성황당을. 그래서 간략하게 우리 당주님께서 직접 설명을 해 주시는 게 어, 좋을 듯 해서 이렇게 보셨습니다.
네.
예, 예. 한번 말씀 좀 해주시죠, 사신성황당에.
네. 사신당은요, 저기, 원래 무악재 밑에 여성학교 밑에 거기 있었어요. 그랬는데 도로 확장으로 해서 말바오 밑에 건너편에서 한 이십 년 있다가 또 거기에 이제 아파트가 어, 생기는 이유로 해서 또 진간 불광동으로 갔었어요. 불광사 절 밑으로. 그랬다가 이제 또 어, 거기도 이제 이렇게 남의 집이고 완전한 자리가 아니라 어, 저기 진간 내동으로 갔었어요. 근데 진간 내동에서 또 아파트에 그거가 생기는 저기 바람에 에, 지금 이 고양시 에, 용두초등학교 있는 데로 서쪽으로 이사를 왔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어, 할아버지를 예전같이 모시고 기도손님도 모시고 사신당에 이제 그 무녀들이 많이들 찾아오시기 때문에 안 할 수가 없어서 할아버지를 옛날같이 다 모셨어요. 그러니까 기도하시고 싶은 분들은 기도를 앞으로 오셔도 돼요. 더 이상 이제 뭐 <laughs> 할 얘기는 이제 그것뿐이고요. 이제 책으로 통해서 우리 김 박사님이 이제 다 신문에 내시고 책을 통해서 다 읽어보시면 전예를 아실 거예요. 궁금하신 분들은 인터넷 찍어서 이렇게 보시면 돼요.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어, 사신성황당의 내부 모습하고 그 다음에 예전에 사진으로 남았던 그 사신성황당의 그 선왕까지 이렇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좀 어, 잠깐씩 이렇게 좀 안내를 좀 해주시겠어요?
네, 네, 해드리겠습니다.
네. 사신성황당 입구로 바로 들어오게 되면 오른편 쪽으로 바로 만나는 이 나무가 있습니다. 이 정체불명의 나무는 바로 예전에 사신성황당 앞에 있던 선황입니다. 그 선황나무를 직접 당주님께서 모시고 오셨습니다. 여기까지 이사를 해도 같이 이 나무를 모셔서 왔는데, 이 나무를 어, 총을 만든다고 또 이 나무를 빌려고 하다가 빌려는 그 사람이 나무에서 떨어져서 죽었다고 합니다. 피토하면서. 그래서 그 나무를 비지를 않고 있다가 나중에 철거당할 때 이 나무를 가지고 일일이 이사 다닐 때마다 다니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나무가 그 예전에 그 일본인들이 찍었던 그 사진에도 나오는 나무가 바로 이 나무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바깥 선왕으로 이렇게 선왕님을 이런 식으로 이렇게 모셔서 명맥을 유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사신성황당의 내부를 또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이 밑에 보이는 나무가 안선황, 그러니까 사신성황당의 안선황에 있던 선왕목입니다. 그러는데 어, 지금 현재는 어, 꿈속에 당, 당주분의 꿈속에도 나타났던 그 선왕목인데 어, 이거를 다시 에, 얼마 있다가 아, 다시 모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모시는 그 날짜에 맞춰서 다시 한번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내부 사신성황당의 내부를 들어가서 어, 함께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사신성황당의 내부가 되겠습니다. 어, 일반인들에게는 어, 사진 찍는 거, 촬영하는 거 어, 금지되어 있는데 특별하게 예, 저에게 이렇게 허락을 내주셔서 사신성황당 내부에서 인터뷰까지 이렇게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굉장히 어려운 장소인데요. 이렇게 흔쾌하게 어, 허락해 주신 우리 당주님께 감사 말씀 드리면서 이 사신성황당 내부의 이 모습을 잠깐 설명하도록 설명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 내부에 이렇게 들어왔는데 이게 가운데 계신 분부터 이렇게 설명을 해주시죠.
네. 예, 이제 예, 사, 저기 중국 사신님이시고요. 그 옆에 계신 분 부인이세요.
예, 중국 사신.
예, 그리고요, 여기는 산신 할아버지.
예, 그 다음에 저 안쪽부터, 예. 아, 산신 할아버지, 그,
예, 저기는 당마누라.
아, 당만호랑 계시고,
네. 그리고 여기는 중국의 청운도 장군님이세요.
아, 청운도장님.
여기는 창부씨세요.
예, 창구님인데 세 분 계시는데요? 세 분이, 예, 예, 예.
예, 세 분이 예, 창부씨세요.
예, 그래요.
이분은. 네.
예. 그러면 여기 사, 이 산신은, 예, 인왕산 산신님이 되는 거죠?
네.
여기 장, 장, 어, 여기 계시고, 그러면 인왕산 산신님은, 아, 여, 여기 계시는 것 같군요.
인왕산 산신님은 여기 계세요. 네. 여기는 요, 용궁 부인이세요.
예. 아, 용궁분이고, 뭐 여기가 인왕산 산신님이고, 네.
네, 용궁 부인이세요. 산, 산신님이세요. 네.
그러면 여기 계시는 분은 어느 산신이신가요?
저기요. 글문도사 산신님.
아, 글문도사 산신님이세요?
네, 네.
아, 그러시구나.
글문도사 산신님. 네.
예, 알겠습니다.
도사 산신님이세요.
아, 예, 예, 예.
네.
그러면 다시 또 안쪽에 들어가서 또 설명을 이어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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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안쪽 다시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자, 그러면 이 뒤쪽에 계신, 이 가운데 계신 분부터 이렇게 설명을 좀 해주시죠.
네. 네. 옥황 상제님이세요.
아, 옥황 선생님.
네.
네.
그리고 앞에 계신 분은 약사보사님.
아, 역사보살님.
네.
예.
그리고 여기는 관세음보사님, 일본에서 오신 관세음보사님이세요.
예, 관세음보살님이시고,
네. 요분도 관세음보사님이시고요.
관세음보살이시고, 예.
여기는 사신 남별상님이요.
아, 남별상님.
네, 여기는 여별상님.
예. 여별상님.
여기는 음, 구천현녀라고 어, 옛날에 이제 이 처녀가 어?
예. 네.
죽어갖고 원이 많아갖고 자기가 구천을 헤매든 가지고 선녀가 됐어요.
네. 예.
그래서 구천현녀.
아, 구천선녀, 선녀라고 하기도 하고,
예, 예, 예. 그리고 여기는 최영 장군님, 최일 장군님, 최일 장군님이라도 하고 최영 장군님.
예, 최영, 예, 최영 장군님. 예, 예, 예.
여기는 사도세자, 이산의 아버지, 정조의 아버지, 또 별호는 지주대왕님이라고 그러기도 해요.
사도세자. 네. 예, 예, 예. 예, 그렇죠.
예, 그리고 여기는 성관도사 할아버지.
아, 성관도사 할아버지.
네, 여기는 산신 할아버지.
산신 할아버지.
아, 여기도 이제 산신님이시고요.
예, 예, 예.
여기는 일광 올광, 일광, 일광보사님, 올광보사님, 일광 올광보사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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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이렇게 같이 모셔야 되는데, 이렇게, 예.
예. 그리고 네, 여기가 순서가 조금 저기 됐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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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잘못된 거고요. 여기는 청운도, 중국 신령님 청운도.
예, 예, 예.
예, 여기는 사신군웅님이요.
예, 사신구나.
이 청계를 벗길 때, 청기를 벗길 때 모든 액을 다 젖혀주는 예, 사신군웅님이에요.
예. 예. 예.
예, 나쁜 거, 이 부정한 거, 또 교통사고 난 거, 모든 이 잡기 잡신을 다 지켜주는 양반이 사신군웅님이세요.
예. 예.
그리고 여기는 창부씨요. 창부씨는 인왕산의 할아버지하고 여기하고 이렇게 두 분 똑같은 분은 여기에요. 그리고 인왕산은 십칠 호, 우리는 이십칠 호 국보로 그렇게 다 나와 있고요.
예.
또 음, 인왕산하고 우리 두 집만 이 창부씨가 계세요.
예. 네, 다시 또 한 군데를 또 보겠습니다. 예, 여기 이 방에 대해서 설명 좀 해주시죠.
네, 이제 여기는 사신 할아버지 의대하고 승전님 의대하고 동자 동료 사신 할머니 의대하고 어, 이렇게 중국에서 또 제가 주문을 해서 중국 옷으로도 해놓고 또 이렇게 음, 기지 끊어다가 어, 집에서 어, 또 이렇게 만들어서 이렇게 한 거예요. 그리고 승재님 무대고요.
네.
또 여기는 옛날에 작두 타고 이북에서 잘 불리시던 할머니세요.
예. 네.
예, 그래가지고 우리 어머니 또 나를 길러주신 선바오 인왕산 어머니 세 분의 영혼을 여기다 모시고 존재해드리고 있어요.
예. 네. 예, 예.
왜냐하면 꿈에 솔로에서 그 양반 애들이 이렇게 인도를 하면은 그대로 이 내 꿈에 솔로를 해주시기 때문에 이렇게 조상을 모셔드린 거예요.
네. 예, 예. 네.
걔 나는 인왕산에 기른 엄마가 따로 있고 생부가 따로 있고 생모가 따로 있어서 이 양반은 살아생전에 이북 저기로서 잘 불리시던 분인데 날 보러 맨날 아우 자네가 신딸 했으면 좋겠어, 신딸 했으면 좋겠어 그렇게 하시는 걸 내가 생전에는 반대를 했어요.
예, 예.
내가 무녀도 아니고 조상만 받들었는데 이렇게 이제 내가 이렇게 할아버지를 모시고 나니까 꿈에 에?
네. 예. 예, 예.
에, 어머니라고 불러달라고 그러고 이 양반이 꿈에 오셔가지고 자기 기르다가 이렇게 공수를 주고 그걸로다가 에, 여기 오는 사람들을 해달라고.
예.
그래서 내가 살아생전에는 어머니라고 못 부르고 돌아간 영혼을 모셔서 그 양반네 기르다가 내가 그 점을 다 꿈에 본 대로 그대로 다 이렇게 해주면 맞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꿈에 설로 하신 대로 해서 새 어머니를 모신 제장을 모신 곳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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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이분들은 이제 저기 와형 선생님, 삼불재성님, 민비, 민성 저기 음?
예, 예. 예, 예. 예, 예. 예.
민비라고 그래야지 뭐 명성황후, 예, 그분이고 장장군님도 계시고 이거 다 장소가 좁아서 이렇게 그냥 다 겹쳐놓고 있어요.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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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리고 이제 여분은 삼불재성님, 요 칠성님, 요 지장보살님.
예. 예. 예.
근데 이분은 이제 그 제가 잘 모르겠어요.
예.
예? 그래서 이제 그냥 이렇게 근데 저기 각 나라의 이 사신 같기도 하고 모르겠어요.
예, 예.
예, 그건 지가 자세히 모르니까 그건 얘기 못 하고요.
네. 예, 예.
여기는 산신할아버지 옥황상제님, 명성황후 여기 계세요.
예. 예.
정전부인 계시고
네. 예, 알겠습니다. 네. 네.
건립이세요. 예?
네, 네.
건립, 남건립, 여건립.
예.
또 여기는 이제 이렇게 부처님의 저기로 해서 이제 이 여기는 잘 모르겠고요.
네. 예.
칠성님,
예.
여기도 이제 칠성님이시고요.
예.
여기는 아미타불, 예, 여기는 옥천대사님이요.
예. 예. 옥천대손이.
옥천대사님이시고
예.
여기는 백마신령님, 백마신령님 사신 할아버지 옆에 계셨던 분이에요.
예. 예.
그리고 여기는 아유, 장군님이신데, 아, 내가 세상에서는 잘 몰라.
예, 예, 예. 안 써놔가지고요.
예, 예.
예, 예, 예.
여기는 좀 써놨어요.
예.
별상님, 별상님 또 계신 거야.
예.
맞아, 별상님이에요.
예. 예.
그리고 여기는 조잘령, 저기 조자령, 조, 조잘령 씨 왜 헌칼 쓰던 그 장군님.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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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여기는 이제 안선왕님, 저기는 바깥선왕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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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게 이상해요 이제. 근데 세 분은 모르겠어.
알겠습니다.
그 세 분은 내가.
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네.
예.
있어요.
아, 이분이 마지막 명이에요.
네.
예.
걸립으로 앉으셔서 다 이렇게 여기 드나든 옛 분들을 내가 이렇게 모셔가지고 장구 소리 듣고 여, 저기 뭐도 좀 잡숫고 여기 잘 지켜달라고 이렇게 모셨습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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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그러면 이, 여기 현판이 있는데, 이 현판은, 어, 무슨 현판인가요?
네. 네, 이제 말씀할게요. 저기 영조 때 이 당을 영조가 지어준 거고요.
네.
어, 고종 때 에, 음, 대원군, 대비마마, 황제, 태자 이거를 고종이 에, 민비하고 에?
예. 예. 네. 네. 예. 예. 예.
명성황후하고 축원문을 보냈는데 에, 인왕산에는 삼천 냥을 보내고 우리 집은 이천 냥을 보내고, 그래서 이제 그 양단 그 필로 그거를 또 보내시고 초도 보내시고 그런 전례가 있는 거예요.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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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저기 대원군, 응?
아.
축원문, 황제, 태자, 천세 천세 천천세, 만세 만세 만만세, 이 대원, 대비 부인하고 이게 축원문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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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고종이 보낸 거, 명성황후.
아, 예, 예.
그리고 사선왕 중에 에?
예. 예, 예, 예.
에, 사신당만 에, 나라에서 지어준 당이고요.
네. 예, 예.
인왕산은 제국시대 때 일본 사람 신궁이 밑에 있고 한국의 에, 조상이 위에 있으니까 안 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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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우리 김용 할아버지가 에, 그 인왕산으로 시주를 걷어서 거기다 갖다 모신 거고, 사, 사선왕 중에 하여튼 고종이 사신당 이제 영조가 지어준 거예요.
예. 예. 예, 예, 예.
그래 고종이 이제 대비 부인 대원군 축원문을 이렇게 보내신 거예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초도 보내시고 또 돈으로는 이천 냥, 인왕산은 삼천 냥, 그런 저기예요 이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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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알겠습니다.
네.